그리고 이렇게 대장실, 신실 이렇게 만드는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우리가 단계가 뭐냐면 맥을 확인하는 단계. 맥을 확인할 때 맥을 맥진을 해서 검사를 하고 판단을 해서 확인을 되면 이 맥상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제 그 다음 할 게 바로 이 상합 전병도를 그리는 거죠. 일단 이걸 먼저 그려놓고 나서 그려놓고 나서 이제 이 증상에 대해서 환자한테 여러 가지 물어봐야 될 텐데, 만약에 여기처럼 이 대장실이다. 이걸 직접 한번 그려봅시다. 좀 좁아도 이걸 지우고 이쪽 라인을 지우고 다시 한번 씁시다. 이게 좋은데 한 가지 지우고, 어, 일단 좌측 대장실이면 그럼 그럼 방, 폐, 허, 그 다음 심, 실 맞죠? 그 다음 수, 목 되면 간, 실, 여기가 뭐가 된다? 방광, 실, 여기가 위, 실, 오케이. 그 다음 우측에 신실이었으니까 신실이면 수, 목, 화, 토, 금. 그럼 일단 첫 번째 방광, 허, 위로 가서 위, 실, 밑으로 오면 소장, 실, 아래로 올 때 간, 실, 마지막에 폐실. 요게 기본적으로 그림이 그려지죠. 그리고 나서 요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제 환자하고 진단을 해야죠. 아까 말했다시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환자에게 묻고 듣고 보고 만져서 여러 가지를 알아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연하게 환자의 진술에만 의존할 수도 없고 여러분 감각에만 의존할 수도 없으니까 크게 나누어서 한 네 가지 정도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laughs> 자발통이 있느냐.
자발통.
어, 스스로 일어나는 통증. 그 다음에 과민 반응증. 세 번째, 자각증후. 네 번째, 타각증상. 조금만 다시 한번 구별해 보면, 자발통이란 것은 가만히 있어도 아픈 걸 말해요. 여기에 핵심은 뭐냐면, 핵심은 이렇게 아프다는 얘기는 다르게 말하면 뭐가 있냐면, 자발통의 핵심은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상음점이 나타난다.
상응점이 나타난다. 근데 이 자발통은 내가 특별히 무슨 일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어떤 상황이 됐을 때만 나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막연하지만 그냥 나타난다. 아무 이유 없이도. 그리고 늘 나타나는 거, 스스로 나타나는 거. 그래서 이것은 외부의 반응에 상관없이 스스로 일어나는데 핵심적으로 마음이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이런 게 아니에요. 마음이 아픈 건 상응점이 있다 없다? 없죠. 이런 거는 이거는 여기 자발통에 해당이 안 돼. 그럼 크게 나눠서 자기 스스로 느끼는 불편한 감정을 이야기할 때 자발통 또는 자각증후라 이야기해요. 본인이 느끼는 상황인데 문제는 본인이 느끼지만 외부에서 우리가 상응점을 찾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면 뭘로 놓아? 자발통에 놓아. 상응점을 찾을 수 없는 본인만의 느끼는 감정이라면 자각 증후에 넣어라. 그럼 여기에서 무슨 어떤 게 있냐면 자발통은 상응점이 있으니까 틀림없이 네가 왼쪽이 아프냐 오른쪽이 아프냐 했을 때 왼쪽과 오른쪽이 정확하게 구분되겠죠. 근데 배가 고프다, 불안하다, 초조하다, 어지럽다, 두렵다 이런 것은 왼쪽 오른쪽 구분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가장 큰 특징은 자발통은 좌우에 대한 구분이 가능한데 자각증후는 뭐다? 좌우가 없어. 이거는 좌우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불가. 그러니까 이 증상을 확인한 후에 이 증상이 이쪽에 폐에 와서 왼쪽에 장부의 허실과 어울리는 건지 이쪽과 우측과 결부되는 건지 하나씩 찾아야 돼. 그 찾기 위해서 이 두 개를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대장실이고 여기는 신실인데 저 자각증후가 어떻게 있냐 하면 나는 불안감에 사로잡혀서 잠을 잘 못 잔다. 불안감 떠는 거예요. 몸이 차운 거예요. 그럼 대장과 연결되겠어요? 신, 신장과 연결되겠어요? 그죠? 이 신장의 의미가 뭐죠? 신장의 칠증이 뭐냐면 두렵고 놀라는 거잖아. 놀라, 경과 공, 두려워하는 것과 놀라는 것이 신장의 특성이거든요. 그러면 불안에 떠는 건 어디에 가깝다? 음. 이 신에 가깝다. 그러니까 좌측과 우측에 비교해서 어디에? 우측에. 그럼 만약에 불안한 증세가 있다면 어디에 영향이다? 우측 영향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구분할 때는 첫째, 이 제일 먼저 자발통이 어디에 있느냐. 왼쪽에 어디가 아프고 오른쪽에 어디가 아프고 그 상응점은 어디냐 이거. 그 다음에 특별하게 불편하긴 한데 상응점을 찾을 수 없다 하면 아, 이것은 자각 증후에 해당되는 거다. 세 번째, 과민 반응점. 이것은 불편하긴 한데 평상시에는 불편하지 않아. 특정한 자극이나 반복 아니면 상황에 놓였을 때만 과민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우리 가만히 있을 때 배를 안 아프잖아요. 그럼 눕혀놓고 복진을 하면 배를 눌리면 그때서야 아파. 맞죠? 그게 뭐가 되죠? 그게 과민 반응점. 안 아픈데 배를 압박을 주거나 눌리 복진을 하면 그때 복진 반응이 나타나는 건 과민 반응점. 또 나는 뭐 일상적으로 걸어 다닐 때는 전혀 발바닥이 불편하지 않은데 뛰기만 하면, 운동만 하면 발이 아파. 이것도 뭐다? 과민 반응점. 그럼 안 하면 괜찮은 거야. 난 누워 자면 괜찮은데 일하면 아파. 이것도 과민 반응점. 회사만 가면 골이 아파. 이것도 과민 반응점. 그 다음에 특정한 행위를 반복하는 거. 놀 때는 괜찮은데 회사가 망치질만 하면 어깨가 아파. 한 삼십, 사십 년 계속 쓰니까 같은 데를 계속 반복했으니까 거기가 아파. 이건 모두 다 과민 반응점. 그러니까 뭐 소위에서 말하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뭐다? 어, 작업 관련성 질환도 과민 반응점이죠. 그러니까 과민 반응점은 특, 그리고 우리 알레르기도 과민 반응점이죠. 특별한 현상에 따라서 행위했을 때 과민하게 반응하는 현상도 모두 다 과민 반응. 특징은 그 자극을 주지 않을 때는 어때야 된다? 정상적이어야 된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과민 반응이라는 게 특별한 자극이라는 게 일상에서 벗어날 수 없는 행위라면 늘 자극받는 거죠. 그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타각 증상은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검사상 소견이나 아니면 검사상 소견이나 외견상 확연하게 모든 사람이 인식할 수 있는 증상들은 타각 증상이다. 어, 저 사람 걸어다니는데 왼다리를 절더라. 그럼 왼다리가 아픈 거 아니에요? 그것도 타각 증상. 피검사해 보니까 혈당이 높더라. 타각 증상. 혈압 검사상 높다. 타각 증상. 어, 저 사람은 콩팥 신장이 하나가 망가졌다더라. 객관적으로 다 검사할 수 있는 것은 다 타각 증상. 흔히 말해서 시험 결과와 검사상 소견, 사진, 외견상 객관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은 그 다음 이것은 타각 증상이란다. 그럼 맥 잡는 건 어떨까요? 음양맥진. 네 가지의 증상 중에서 어디에 해당할까요? 맥진의 결과는. 씨티 결과는 저 중에 어디예요?
사 번.
음, 다 사번 타각 증상. 음양맥진은?
음, 일,
일 번. 맥이 상응점은 안 나오잖아요.
아니면 자각증은
맥은 타각 증상. 객관적으로 확인 가능한 거. 왜냐하면 내가 맥을 잡았을 때 이 사람은 괜찮고 저 사람 맥 잡았을 때 이래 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맥을 잡아서 간실이면 저 사람 맥을 잡아서 간실이어야 되죠.
음,
근데 확인은 어떻게 해요?
음,
간사법을 쓰면 맥이 정상적으로 똑같이 돌아와야 되잖아.
음, 음,
결과가 같잖아요. 누구나 조건을 같이 했을 때 결과가 같이 나타나면 이게 타각 증상. 객관적인 자극의 반응이 똑같이 하는 거는 타각 증상. 그래서 음양맥진은 이 사람한테는 간실이고 저 사람한테 대장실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맥은 그 무엇보다도 훨씬 더 객관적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맥이 매우 주관적인 경험치로 하는 거 아닌가라고 이래 생각하는데 여러분 해보셨지만 맞을 때만 맥이 평인지맥이 되지 자르게 하면 맥이 평인지맥 안 되잖아요.
음,
맞지?
음,
그래 되면 그건 잘못된 거니까. 매우 정확한 거예요. 최소한 맥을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더라도 이게 평인지맥인가 아닌가 우리가 만져봤으면 안다고. 그죠? 그리고 평인지맥 맞춘 거를 다 보면 다 그건 알아. 근데 그걸 만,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처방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정확해야 된다. 거꾸로 말하면 맥이 정확해야지만 평지맥이 되니까 음양맥진은 이 사업 타각 증상이에요. 근데 이거를 잘 모르니까 앞으로 뭘 해야 한다? 음양맥진의 결과를 시각화해야 된다. 맥진기계. 그래서 맥진기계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나 신비하게 볼 수 있어서 다른 이름을 써야 돼. 맥진 그러면 매우 막연한 옛날에 옛날 어떤 진단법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얘를 대뇌 혈류 측정기, 뇌 기능 뭐 이렇게 진단기, 뇌 기능, 뇌 기능 측정기 뭐 이런 걸로 바꿔요. 그거를 좀 첨단 바이오와 결부될 만한 영어 비스무리하게 써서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용어를 그거 네이밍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론이 정확하면 객관적인 거기 때문에 여기에 경험치가 된다는 거죠. 요 네 가지를 염두에 두고 질문을 하고 환자에게 인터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자발통은 왼쪽이 아프냐 오른쪽이 아프냐 구분되겠죠?
네.
왼쪽 아픈 건 왼쪽, 오른쪽 아픈 건 오른쪽. 그러니까 만약 왼쪽 아픈 것은 어디 맥과 연결시켜야 된다? 좌측 맥과 연결시켜야 되겠죠. 오른쪽이 아픈 것은 우측 맥과 연결시켜야 돼요. 그죠? 어. 과민 반응점은 어디예요? 과민 반응점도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좌측이 아프다, 우측이 아프다. 이것도 좌우 구분이 가능하죠. 그죠? 근데 자각증후는 이거는 좌우 구분이 안 돼. 이건 구분 안 돼요. 구분 불가. 타각 증상은 좌우 구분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 그냥 이거는 증상 결과 그대로, 결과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대로 참고를 하면 되죠. 우리가 진단하는 것은 서양의 진단과 우리의, 우리 맥진의 진단을 혼돈하면 안 되는 게, 서양의 진단은 뭘, 최종적으로 뭘 하기 위해서냐면 병명을 짓기 위해서 진단하는 거예요. 우리는 환자의 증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진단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병명에 얽히면 다른 증상을 볼 수가 없어요. 그 병명은 누가 지었냐? 치료하기 편안하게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님 제가 암입니까? 갑상선입니까? 고혈압입니까? 아니면 뭐 무슨 케톤 증후군입니까? 뭐 이런 단백질 증후군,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 신장 증후군 이런 거 이야기하는데 우리하고는 그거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꼭 필요 알아야 될 그 뭐예요? 당신의 지금 현재 열두 장부 중에서 가장 실한 장기하고 가장 허한 장기는 무엇이다? 우리는 이것만 알면 되는 거죠. 그날 그날 어떻게 해주면 된다? 그 균형, 불균형된 거를 그 시간 시간별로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우리 역할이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무슨 병명이 생긴 것은 그쪽 이야기고 우리는 그걸 찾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줘야 돼요. 우리는 증상의 개요와 증상의 방향을 찾아서 그때그때에 그것을 평인으로 만들어주는 게 목적이지 그 환자의 오래된 병명을 맞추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저 사람 맥 잘 잡는다. 병명 잘 맞추더라. 그런 거는 우리가 원래 우리 가는 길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쩌면은 시큰 맥 잡아놓고도 사실 가면 갈수록 할 말이 없어요. 환자한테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막상 보면 할 말이 없어. 우리는 다 아니까 몰라. 지금 이거는 온도가 당신은 체온 조절이 안 되는데 그 원인은 신장이 너무 실해서 신장이 아주 지금 항진돼서 생긴 거다 라고 하면 우리는 그게 진단의 최고 결과예요. 이걸로 해서 춥고 덥고 온도 조절 안 되고 여름에도 감기 걸리고 겨울에도 감기 걸리고 이래 되는 거다 라고 한, 하는데 그걸 굳이 이 사람들은 신장 증후군이냐 당뇨병이냐 신장이 뭐냐 케톤산증이냐 자꾸 병명을 만들어 가려는 거죠. 우리는 그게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 밑에 있는데 요렇게 환자의 그러니까 막연하게 물어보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이 네 가지를 첫 번째, 아 충분히 이 사람에게 자발통을 찾았느냐. 두 번째, 과민한 반응점은 있는 걸 못 잡은 게 없느냐.
세 번째, 자각 증후는 어떤 게 있느냐. 네 번째, 타각 증상은 있느냐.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씩 착착착 살펴보면서 이 결과가 나오면 이제 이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뭐하고 결부시킨다? 좌측과 우측의 맥과 결부시켜야 된다.